여러분 안녕하세요. 8월 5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코인베이스, 블랙록 제휴, 암호화폐 업계 초대형 호재, 주류 금융기관들과 더 많은 협력을 기대한다. 코인베이스, 명실상부하게 미국과 유럽, 전세계 1등 암호화폐 거래소 중에 하나이죠. 중국의 바이낸스와 더불어서. 자, 그래서 이 코인베이스의 소유주가 누구죠? 바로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죠. 디지털 커런시 그룹은 리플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리플의 backer 중에 하나죠. 그쵸? 글렌 허친스와 더불어 이 블랙록 세계 1위의 거대 자산 운용사이죠. 그쵸? 중요한 건 이 블랙록, 코인베이스 다 유대계 자본이다. 블랙록의 자금이 운용 자산이 1경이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대한민국으로 한번 언급을 드리죠. 이 부분이 얼마나 큰 이슈인지, 블랙록이 전 세계에서 얼마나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지, 대한민국에는 어떻게 자금이 뻗쳐져 오고 있는지 그 부분을 인지한다면 블랙록이 코인베이스와 제휴를 하면서 바로 주요 금융기관들이 어떻게 들어올지 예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보자고요. 삼성전자, 무슨 회사인지 알고 계시죠? 세계 1위의 메모리 반도체 회사이죠. 대한민국에 바로 위치해 있으면서, 자, 보면은 지분 현황이에요. 여기에 5% 이상 주주에 바로 국민연금공단과 그리고 블랙록이 들어가 있다. 삼성전자의 주요 주주 중에 하나이다. 자, 그리고 더불어서 신한은행, 자, 신한지주예요. 여기에 주요 지주, 주요 지분 현황에 보게 되면 블랙록이 딱 하고 들어가 있다. 그쵸? 국민연금공단, 블랙록 다 들어가 있어요. 희한하죠? 국민연금과 블랙록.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국민연금과 블랙록. 그만한 파괴력을 갖는다. 신한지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요 지분 현황에 바로 블랙록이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록. 그쵸? 더불어 국민연금연금과 바로 블랙록. 자, 그만한 파괴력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KB금융. KB금융에도 바로 블랙록이 들어가 있다. 우리나라 KB, 신한, 삼성 대부분의 이런 엄청난 그런 우리나라 주요 기업들, 금융기관들의 바로 블랙록의 자금이 들어가 있다. 많은 부분을 대변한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 협업 소식에 주가 30% 폭등했다. 어차피 예정돼 있는 수순입니다. 뿌리가 같은 자금이다. 유대계 자금으로서 크게 보게 되면 큰 흐름에 있다. 코인베이스는 디지털 커런시 그룹, 디지털 커런시 그룹은 바로 글렌 허친스, 글렌 허친스는 나스닥, 그리고 뉴욕 연은, 연준과 관련이 있죠. 더불어 CBOE, CME 이런 부분들과 관련이 있죠. 중요한 건 이런 모든 비자, 마스터카드 이런 모든 인프라의 중심에 있다는 부분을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결국은 전 세계 글로벌 거대 금융권에 있는 글로벌 금융 리스트들이 판을 깔고 있는 거예요. 그 부분의 핵심이 뭐죠? 자, 다시 한번 우리는 인지를 해야 됩니다. 명확하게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코인베이스, 나스닥, 마스터카드, 마스터카드 뒤에는 누구다? CT, HSBC, 웰스파고가 있다. 웰스파고 그리고 CT 이런 부분들에는 바로 연준이 있다. 나스닥 그리고 글렌 허친스와 무관하지 않죠. 여기 바로 리플이 딱 언급되고 있고요. JP 모건이 있고요. 지캐시가 언급되고 있고요. JP 모건의 쿼럼 기술이 들어가겠죠. 자, 여기 큰 그림이 다 나와 있습니다. 더불어서 자, 지금까지 리플에 홀딩하고 계시는 리플 홀더분들, 리플 투자자분들은 대부분 알고 계시겠지만 명확하게 아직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XRP와 리플의 어떤 부분을 갖고 있는지 모르는 부분이 계신다면 명확하게 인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블랙록과 코인베이스의 협업 그런 소식을 언급을 드렸죠. 방금 전에 엄청난 의미를 갖는 부분이고요. 리플 국경 간 지불, 암호화 유동성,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자, 중요한 거는 리플, 리플 네트워크, 그리고 XRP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국경 간 지불 암호화 유동성, 여기 보게 되면 엑셀렌스 20을 통해서 NFT를 발행을 합니다. 그리고 liquidity 유동성 허브를 통해서 토큰들과 이런 부분들의 금융기관의 접근을 용이하게 하죠. 바로 XRP 원장을 통해서, 그리고 국경간 지불을 통해서 확장해 나갑니다. 리플 네트워크를 통해서, 더불어서 CBDC, XRP 사설 원장을 통해서 CBDC를 발행을 하죠. 자, 무슨 말이죠? CBDC 정리할게요. 크게 귀에 꽂히게 CBDC, 각 토큰들과 코인들, stable coin, NFT. 자, 그리고 이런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XRP가 바로 연결 통화로서 전세계, 미국, 유럽, 중국, 일본, 인도, 남미, 기타 등등의 전세계 동아시아와 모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바로 XRP가 국경간 이런 CBDC에 바로 이런 디지털 자산들의 바로 연결 통화로서 자리 잡게 됩니다. 이게 XRP에 투자를 하고 있는 이유예요.
CBDC, 법정화폐 미래. 법정화폐 미래는 정해져 있죠. 그게 바로 CBDC예요. 법정화폐는 피아트는 끝나갑니다. 왜? 금리가 0, 마이너스에 이르기 때문에. 그 말은 돈의 가치가 빠그러진다는 얘기예요. 더 이상 신용 창조에 의해서 지금까지 유지해왔던 금융 시스템에 대한 next paradigm, next version, 다음 버전이 바로 CBDC입니다. 그 CBDC의 도매, 거액결제용 브릿지 통화로서 XRP는 이미 설계가 예전부터 진행이 되었었고, 그 뒤에 연준과 유럽 중앙은행들과 국제결제은행과 바로 IMF와 ADB와 전세계 글로벌 금융 리스트들이 이미 그 준비를 마련해 나가고 있다. 유럽에서는 Digital Euro Association, 디지털 파운드 재단, 액센추어, 스위프트 이런 모든 부분들이 같이 확장을 해나가고 있다. 자, 핵심을 다시 한번 정확히 짚을게요. 그래서 이 CBDC가 미국, 유럽, 일본, 중국에 도입이 될 겁니다. XRP 원장을 통해서 발행이 되기도 하고요. 다른 블록체인을 통해서 발행이 될 수도 있겠죠. 중요한 건 어떤 블록체인에서 발행됐던 간에 한 대 스위프트를 통해서 모읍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 여기서 XRP가 브릿지 연결 통화로 사용이 되게 되는데, 중요한 건 법정화폐가 끝나게 되죠. 도입이 되게 되죠. 그러면서 금융기관에 꽂히게 되면서 사용량이 늘어나게 될 때 XRP는 기본적으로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왜? 발행량이 한정돼 있습니다. 1,000억 개로 끝나 있어요. 1,000억 개 이상 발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스위프트 시장 규모 155조 달러, 노스트로 계좌, 전세계 은행 계좌에 잠자고 있는 달러 돈 10조 달러, 스위프트 시장 규모 한국 돈 20경 원, 전세계 노스트로 계좌에 잠자고 있는 돈 1경 원이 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1세대 스위프트와 공존을 하겠지만, 중요한 건 XRP가 기본적으로 1 드랍, 즉 100만 분의 1까지 드랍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1,000억 개밖에 발행이 안 됐더라도 누구는 혹자는 그래요. 발행량이 너무 많은 거 아니다. 자, 중요한 건 155조 달러 20경 원 스위프트 현재 시장 규모, 전세계 잠자고 있는 돈 10조 달러 1경 원이 넘습니다. 1,000억 개 갖고 턱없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1드랍 100만 분의 1로 설계가 되어 있다. 그래서 미국과 유럽과 일본의 금융기관들의 CBDC가 전세계 GDP 파이를 크게 차지하는 미국, 유럽, 중국, 일본이 바로 70%가 넘어요. 얘네가 세계의 질서와 GDP와 내수와 환율과 모든 부분들을 결정을 합니다. 얘네가 기준이에요. 제도와 법과 모든. 그래서 얘네끼리 모든 걸 다 정해나갑니다. 근데 중요한 건 얘네의 중앙은행들의, 그리고 중앙은행들의 CBDC가 꽂히고 금융기관들의 CBDC가 꽂힐 때, 그리고 이게 사용되게 될 때 XRP는 가격이 원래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왜? 브릿지로 계속 사용되기 위해선 더 큰 금액, 더 큰 거액 결제가 사용되기 위해선 바로 XRP의 가격이 커야지만 그 볼륨을 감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커져버리면 드랍 단위에서 사용을 하게 된다. 이미 이 부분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 우리는 법정화폐, 자, 다시 한번 이 부분 인지하면서 금리가 1970년도에 20%가 넘었죠. 그리고 0%에서 올려봤자 2.5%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이다. 이제 곧 금리 상단이 끝나고 다시 0% 마이너스까지 나온다. 여기에 국채 매입과 바로 회사채 매입까지 다음번에는 진행이 된다. 달러를 찍는 거 외에 금리를 낮추는 게 끝나간다. 돈 찍는 게 끝나가서 새로운 마이너스 금리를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질적 완화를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세금 창출을 더 쉽게 하기 위해서, 더 통제를 쉽게 하기 위해서, 자, 이런 모든 부분들을 준비하고 있는 중심에 바로 리플 네트워크, 리플사와 리플 네트워크와 XRP가 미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리플과 XRP에 투자하고 있는 가장 본질적인 이유예요. 자, 리플에 투자하는 이유 머리에 꽂히게 정리하죠. 펀더멘탈이 분기 대비 900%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다. 전 세계 55개 이상 계속 늘어나겠죠. 국가들은 200여 개 국가 중에서 대부분의 국가와 파트너십과 그런 부분들을 인프라를 확장해 나가고요. 현재 수백 개의 금융기관, 수천 개, 수만 개의 인프라가 깔리게 될 것입니다. 그쵸? 펀더멘탈이 폭발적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다. 가히 거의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분기 대비이기 때문에 1년 기준으로 따지면 천문학적인 성장이 나오는 거예요. ODL 볼륨이. 더불어 이 인프라를 까는 사람들이 누구다? 자, 오늘 바로 코인베이스와 블랙록의 협업 그 소식이 나왔죠. 그쵸? 중요한 건 이 인프라의 기득권이 같다. 연준, 유럽, 그리고 기타 등등의 글로벌 금융 리스트들 제가 계속 언급했죠. 그 backer들이 명확하게 있다. 자, 그리고 자본주의의 금리에 대한 시스템이 끝나간다. 금리가 0이면 끝난 거예요. 금리가 0이면 금융기관은 망합니다. 왜? 예대마진이 없기 때문에. 뭘로 먹고 삽니까? 그쵸? 그래서 그 다음 세상이 CBDC다. 이게 바로 ISO 20022 국제결제은행 도매용 CBDC 이런 부분들과 무관하지 않다. 거기에 바로 달러, 유로, and 파운드, 위안, 스위스 프랑, 스웨덴 얘네들이 미래를 만들어가는 거다. 이미 달러 인덱스에 포함되어 있는 통화와 IMF 통화 인출권 이 기준점으로 현재 글로벌 기득권들이 바꿔나가고 있는 그 기준점에 있다. 2024년 암호화폐 법안 통과 가능성 60%, 올해 강세장 기대는 비합리적이다. 참고만 하시고요. 내용을 보게 되면 암호화폐 시장은 앞으로 그 어느 때보다 강하게 부상할 것이란 전망이 잇따르고 있다. 기정사실화이고 제가 100%라는 건 미래는 없어요. 근데 제가 언급드렸죠. 100%라고. 이 시장은 100배 이상 성장한다. 그렇게 움직이고 있다. 4차 산업의 중심이다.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블록체인이 코인이고 NFT와 CBDC와 계속 언급드렸던 그 모든 부분을 지금 준비해 나가고 있다. 그래서 미국 비영리단체인 블록체인 협회 전무이사 크리스틴 스미스는 트위터를 통해 암호화폐는 항상 존재할 것이고 올해는 거시 환경과 일부 프로젝트의 실패 등에 따른 시험대에 올랐을 뿐이라며 이같이 밝혔다. 앞으로는 0과 1의 세상이다. 비트의 세상이다. 모든 것들이 보이스, 텍스트, 홀로그래프, 비디오 모든 부분들이 영상, 즉 서버 또는 파일코인을 통한 분산형 저장 시스템 또는 0과 1의 세상으로 펼쳐지게 됩니다. 메타를 통해서. 지구가 아파요. 그래서 노다지는 우주와 바로 메타에 있다. 성장이 끝나간다. 양적인 성장, 질적인 성장은 우주와 메타에서 나온다. 그 핵심을 인지하는 게 미래를 읽는 정확한 통찰력이다. 2023년에는 암호화폐 시장에 반드시 필요한 법안이 가시화될 것이라고 기대한다. 그 첫 번째 이유로 정책 임안자와 투자자 그리고 업계가 법안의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했다. 의원들도 상품선물거래위원회 CFTC가 암호화폐 현물 시장을 규제하기 적격이라는 데 동의하고 있다. 2023년까지 암호화폐에 필요한 법안이 가결될 확률은 40%, 2024년 말에는 60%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한다. 중요한 건 규제와 제도. 어차피 이 부분은 가장 늦게 마련이 되었죠. 기술은 이미 나와 있다. 자율주행차도 아다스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나와 있다. 제도권에서 수용하는 부분, 그리고 대중의 인식이 되는 부분, 실제 사용되는 부분의 시간 차이만 있을 뿐이다. 방향성은 이미 정해져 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인지해 나가면서 지금은 바닥권에서 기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모아가기 좋다. 그 신호. 윌리엄 더들리 전 뉴욕 연은 총재이죠. 지금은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 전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입니다. 돌아가면서 어차피 오는 부분이고요. 경기 침체 오는 것 거의 확실하다. 2분기 연속 경제가 역성장했다. 빠그러졌으면 결국 침체예요. 그게 팩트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경기 침체가 되면 뭐가 나온다? 금리가 멈춰진다. 금리 인상이 중단된다. 또 다른 부양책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그 부분은 뭐다? 새로운 양적 완화와 질적 완화, 넥스트 사이클이 다음번 그 시대를 기다려야 된다. 다시 한번 엄청난 부양책이 올 수 있다. 그 시대에 이미 도래해 있다. 이게 2008년도 이후의 세상이다. 비트코인 67% 폭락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등 투자기업 손실 크다. 이 말이 뭐죠? 아직도 너무나 너무나 싸다. 반등에 있지만 코인 가격, 주식 가격이 반등에 있지만 너무나 너무나 싸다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경기 침체 이런 말이 오더라도 아! 지금은 개인 투자자가 금융권에서 수도꼭지를 대출을 잠갔기 때문에 돈이 없어요. 그리고 기득권들 말이 이런 뉴스를 내보내면서 모아가고 있죠. 그쵸? 이런 눈치를 깠다면, 고래의 움직임을 봤다면 시장은 누가 만든다? 시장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한 가격이 결정되는 게 아니고 보이지 않는 손이 보이지 않는 공급이 가격을 결정하고 질서를 결정합니다. 보이지 않는 손에 움직임을 봤다면 우리는 그대로 가면 되는 부분이에요. 제가 방송에서 끊임없이 언급드리고 있죠. 매파적 발언 쏟아내는 미 연준 인사들, 김칫국 미리 마시지 마라. 자, 이런 말이 나올 때마다 뭐죠? 반대로 하면 된다. 이미 주가는 먼저 빠져있다. 더 빠져도 상관없다. 내가 사고 나서 40, 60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어요. 여유자금이라면, 장기라면 이미 고점은 10배, 20배, 30배, 40배 열려있기 때문에 그 이상이다. 그 부분을 인지하시죠. 그쵸? 이 세상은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메타, 구 페이스북에서 인스타그램 NFT 기능 100개국으로 확장한다. 자, 이 세상은 올 수밖에 없다.